우다나 1의 10 평화. 원문. 모든 고통을 넘어선 자는 평화를 얻었나니 열반에 이르렀나니. 해설. 고통이 없다는 건 고통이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다. 고통을 넘어서게 된 상태이다. 고통이라는 것도 사실은 머물러 있다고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된다. 내가 괴롭다. 이건 나쁜 일이다. 이건 사라졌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이 일어나는 순간 고통이라는 이름이 붙는다. 하지만 그 모든 생각도 지금 이 찰나 감각된 조건 따라 만들어진 것일 뿐이다. 지금 감각되지 않으면 그 어떤 고통도 실제로는 머무를 수 없어서 존재할 수 없다. 고통이란 감각이 계속 지속될 수도 없다. 고통을 넘어선 자란 고통이 실재하는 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아는 사람이다. 그 자리에 서면 그 어떤 일도 집착하지 않는다. 그래서 평화롭다. 이것이 열반이다. 좋은 것, 나쁜 것처럼 둘로 나누지 않고 무언가를 없애려 하지도 않는다. 그냥 그 어떤 것도 생겨나는 건 생겨나게 두고 사라지는 건 사라지게 두는 마음이다. 이치의 말씀, 어떤 관념이나 생각도 붙잡지 않고 찰나에 드러났다 사라진 그대로 두는 자리, 그 자리가 바로 열반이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